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우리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. 다 주님의 것입니다. 하나님이 쓰시겠다면 언제든지 내어놓고 드려줄 수 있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. 지금 아프리카 우간다만 하더라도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그런 시궁창 같은 병균이 득실거리는 물을 먹는다. 그러다 보니까 더러운 물에 의해서 전염이 돼가지고 수인성 질병이 팔십 퍼센트에 해당된다. 오천오백 원으로 먹고 산데 어떻게 약을 구할 수 있겠어요? 그래서 결국 병들면 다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. 이제는 내 자신과 자식들만을 위해서 이 물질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고통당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그 물질을 아낌없이 쓸 수 있을 때 우리는 주님께 대해서 부유한 자가 되는 거예요. 우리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놀라운 성탄절이 아니라 소홀히 여기는 동전이라도 모아서 우리의 사랑을 통해서 그들의 생수를 전해주는 워터풀 크리스마스, 물이 차고 넘치는 성탄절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.
굶고 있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일단은 먼저 어, 식수나 아니면 먹는 데 쪽으로 먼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취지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동참해보고 싶네요.
사랑의 마음으로 도와줘야지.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라 조금이라도 도와줄 수 있는 일의 기회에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나누고 싶은 마음이 목사님 말씀 듣고 생겨서 그냥 전 정말 정말 작은 생각으로 했던 건데 되게 큰 일 하시는 분들 많은 거 알아요. 그러니까 힘내시고 파이팅 하시고 저도 작게나마 동참하겠습니다.
아프리카 아이들을 위한 가장 착한 물.
세상에서
세상에서 가장 착한 물.
Jesus loves you.